여러분들 그 뭐야 저번에 저번에 제가 뭐야 <coughs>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신용등급 작업을 했는데, 혹시 테스트 서버 하실 분들은 테스트 서버 하실 분들은 제가 좀 이제 말씀을 좀 드릴게요. 어떻게 했냐면, 신용등급 작업을 어떻게 했냐면,
꼭 이겨야지.
일단은 일본이랑 일본이랑 조선이 가장 퀘스트 깨기가 좀 편하, 편했어요. 왜 편하냐면 엔피씨 이동하는 게, 아, 뭐야 이게 기, 길막을 하십니까? 예? 엔피씨 이동하는 게 굉장히 이제 지름길적으로도 되게 편했고, 어, 제가 신등 작업 때 혼자 했는데, 진짜, 야, 진짜 되게 진짜 귀찮아. 진짜 신용등급 작업이 제일 귀찮았어, 진짜. 이거 다 사이클 돌리면 한, 한 세 시간, 두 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 하는데, 보통 이제 주겹청주 있죠? 주겹청주 주는 퀘스트까지만 깨고 다시 이제 귀서 먹고 초기화해서 다시 상호 퀘스트 깨고 하면 돼요. 그러니까 즉 이렇게 하면 됩니다. 첫 번째 퀘스트 보통 이제 일본에서는 이 친구가 주, 주잖아요, 상호 퀘스트. 그 다음에 조선에서는 저거 뭐야 율곡이 주잖아요. 어, 조선에서는 율곡에서 김춘상, 아니 김춘상 아닌데 저 누구지? 저 왕곤까지 깨면 되고요. 그리고 얘가 일본 같은 경우는 우라시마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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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낡은 조총 해야 돼. 어, 사카모토 얘까지만 하면 돼. 얘까지만 다 깨면 돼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낡은 조총이랑 낡은 단궁이랑 저거 뭐야 영혼의 강철 있죠. 요거는 이십오 사이클 정도 돌리면은 퀘스트를 이십오 사이클 정도 이십오 번까지 반복을 하면요 신등이 백이 된대요. 저는 근데 개수 안 셌어. 그냥 너무 귀찮아서. 아, 너무 머리 아픈 거예요. 퀘스트 깨는데 너무 재미없어서. 어? 하여튼 얘, 근데 얘네들은 좀 사야 됩니다. 얘네들은 상점에서 살 수가 없어. 얘네들은 유기전이나 아니면 자기가 직접 캐거나 해야 돼요. 어. 나머지 아이템들은 상점에서 살 수 있어요. 미리미리 사면은 돼요. 어. 기본 퀘스트, 어, 기본 퀘스트. 예. 하여튼 이렇게 해서 하시면, 하시면 되고, 이제 신용등 백을 찍었어. 그럼 어떻게 하냐? 이제 그 기린을 만들면 돼요. 기린을 만들면 되는데, 일단은 만들려면 가볼까요? 뉴에서, 아, 잠깐만. 주장 먼저 뽑자, 이제. 어, 일단은 애들 다 뽑자. 애들 네 칸을 좀 남겨놔야 될 것 같은데? 네 칸?
갸스끼네요.
신수전직.
조심들 하세요.
잠깐만. 맞지, 이거? 봉서 세 개, 근원 열 개, 한석성 세 개. 맞네.
이번에도 꼭 이겨야지.
오케이, 주장 나왔고. 다 뽑을게요.
청룡. 에헤, 나 하나, 근원 하나 안 들어. 아이고.
이번에도 꼭 이겨야지.
천지개헌 칭호까지 개이득이라고? 어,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잠깐만, 또 하나. 있다, 있다. 백걸 그럼. 오케이, 나이스.
이번에도 꼭 이겨야지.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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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뭐야? 어. 이제 레벨 백, 그냥 평균 레벨 백으로 갈까요? 이거 소탕형 있잖아. 소탕형 한 두 번 돌면은 백오십 정도 되는 것 같아. 백오십 정도 되는 거 맞나? 어. 그냥, 그냥 하던데? 그냥 올라가던데? 소탕형? <coughs> 격수가 뭐냐고? 격수 같은 경우는 경꾼 들어가면 되거든요? 경꾼 가시는 분들 되게 많더라고.
갸스끼네요.
왜 땅 상단이 있냐고? 아, 진짜 갸스기 상단이 있더라고. 어딨어? 이거 봐. 광말구, 대방 광말구. 아, 이 새끼 누구야?
배너 지워드려요? 알겠습니다. 예. 형이다. 뭐야? 이 새끼 뭐야? 그래, 아니 어쩐지 내가 광말구 이름 지었는데 얘가 가져갔네? 말춘아 형이라고. 말구 형님. 말춘이에요. 갸스끼네요.
아, 이 새끼 누구냐, 진짜? 하...
조심들 하세요.
버림받은 무릎 꿇어라.
시험하려 한 건가?
뭐야, 이 새끼 진짜였어. 이게 뭐야? 말구야, 갸스기 상단 가입하자. 대방직 위임한다. 고베 도쿠시마 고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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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예. 아, 이 새끼 뭐야.
조심들 하세요.
여기 이거 시청자분 분명 있죠, 여기. 잠깐만. 일단은 소탕형, 소탕형 버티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예.
갸스끼네요.
제가 생활의 팁 같은 거 좀 드릴게요. 예. 여러분, 쩔 받으실 때 항상 중요한 게 있어요. 예. 약간의 이제 그, 뭐라 그래야 됩니까? 그, 이제 그, 좀 잘, 그, 빤다고 하죠. 예. 아, 이게 표현이 좀 이상한데, 잠깐만. 하여튼 그런데, 어, 보여드릴게요. 예, 어떻게 하냐면, 예.
조심들 하세요.
그렇지, 샤바샤바. 그렇죠. 예.
이쪽에 숨었나?
우와, 지국 대박이네요. 어? 와, 지국 무기 쩌네요. 예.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제 쩔 하시는 분은 기분이 좋아서, 예, 더 해주실 수 있어요. 어? 우와, 딜 보소? 어, 요런 거, 요런 것도 좀 이제 약간 리액션을 좀 넣어주고, 예. 효율은 별로인 듯한. 지금 이분이 효율은 별로인 듯한이라고 받아치셨죠? 이럴 때, 이럴 때 절대, 뭐야, 아, 그런 거 같네요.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돼요. 엥? 전혀요? 겁나 세 보이는데요? 어? 와, 무기 효율 지리는 것 같은데? 추가타가 겁나 세네요. 이렇게, 요런 식으로.
갸스끼네요.
기린 나오고, 이제, 기린은, 아, 잠깐만. 나 그럼 나 청룡 또 뽑아야 되잖아. 어? 그러면 청룡의 근원 또 있어야 되잖아. 헐, 나 청룡의 근원 사야 되는데? 상단에 구해봐야겠다.
갸스끼네요.
이야! 기린 나왔어요? 잠깐만, 이제 중요한 건 여러분들, 청룡이, 청룡의 근원을 잠깐만. 말, 말고야, 소탕 다 돌고 상만 가입하자. 대방 취임식 거행하고 유튜브 분량 뽑자. 아, 미치겠네. 유기전 이천오백에 아홉 개 올려놨어요. 유기전 이천오백에 아홉 개 올려놨다고요? 잠깐만, 이천오백만원?
이번에도 꼭 이겨야지.
아, 나 봉인원들 팔아야 되는데. 일단 이거 뽑아놓고.
조심들 하세요. 이번에도 꼭 이겨야지. 이번에도 꼭 이겨야지.
본인이 생각하기에 이 닉네임이 정상적인 닉네임입니까? 예, 닉 좀 바꿔주세요.
꼭 이겨야지.
닉 바꾸셔야지. 아, 그래, 그냥 쳐내. 야, 닉 바꿔와, 이씨. 저거 뭐야, 잠깐만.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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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나 왜 까먹었지? 아, 맞다, 난징. 아, 왜 로그아웃해! 정신 차려.
갸스끼네요.
테섭은 저거 뭐야.
꼭 이겨야지.
생시를 빨리 먹는 게 관건이랬잖아요? 제가 이것도 걸어놨어요, 이거. 오리 걸어놨어. 걸어놔야 안 터진다고 그래가지고. 근데 이거 제대로 돌아오는 거 맞아요? 맞지? 어, 됐네. 응.
일단 깃불 빼놓고, 봉인의 돌, 봉인의 돌 요거를 팔아야 되는데, 테섭에서는 요게 이제 돈으로 이제 환산할 수 있다고 하대요.
조심들 하세요.
천군에 사라고? 뭐야? 죽을라고 진짜.
슬슬 움직여 볼까?
말구야, 나 이천오백만 원 곱하기 구 개만 주면 안 되냐? 아니 뭐야, 천근 사게, 천근 사게 돈 좀 주라. 여기 있어.
슬슬 볼까?
진짜 주는 거야? 뭐야, 오천만 원이면은 못 살 텐데?
이번에도 꼭 이겨야지.
살 수 있네. 이천오백 곱하기 아홉 개. 이억 이천만 원 필요한데? 혹시 일억 더 줄 수 있니? 아, 나 봉, 봉황, 아, 봉인에 저거 팔아야 되는데. 저거 어떻게 팔지? 어떡합니까? 막혔어요.
꼭 이겨야지.
팔 곳이 없어요. 나 진짜 저번에 사통팔달을 다 날려가지고. 아, 미치겠네.
조심들 하세요.
와, 고마워. 기회석상 이거 하나 팔게.
이번에도 꼭 이겨야지.
일단은 빨리 가서 사자. 유기장 가서. 프라마 좀 가져와라. 근원. 청룡 이천오백만 원. 제일 싼 게 청룡 이천오백만 원. 와, 일곱 개밖에 없어? 잠깐만. 아, 맞다. 내 돈도 안 넣었네. 잠깐만요. 아, 이런 바보.
조심들 하세요.
갸스끼네요.
봉도를 상점에 팔라고?
슬슬 움직여.
얼마 나오는데? 삼 원인데요? <laughs>
조심들 하세요.
한 개 팔았어요? 잠깐만. 아, 나 뭐, 뭘로 하냐? 무도장 티켓이랑 또 나왔구나, 새로.
세공센터 봉돌 갈아버린 다음에 존으로 상자하면 된다. 봉돌 건네주라. 봉돌?
갸스끼네요.
이겨야지.
야, 이거 비싼 거다.
이번에도 꼭 이겨야지.
근데 지금 이거 조녀 봉돌 다 달라고?
조심들 하세요.
다 갈아준다고?
조심들 하세요. 이번에도 꼭 이겨야지.
다 준 거야! 아, 다 준 거야, 이 갸스끼야.
이번에도 꼭 이겨야지. 슬슬 움직여볼까?
아니, 갸스끼라고 한 건 미안. 응, 쓰고 잘 쓸게. 미안하다고 했잖아. 미안하다고 했잖아. 아이, 시간 좀 끌지 말자. 아, 나한테 이러지 마라, 진짜. 아, 돈 좀 제발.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요거를 상점 팔아버릴까? 요로, 이, 이걸로 팔아서 돈을 벌까요? 솔직히 황제 잘 안 끼잖아.
슬슬
황제 팔아버려. 이거 얼마 나오냐? 헐, 개 안 나오네? 아,
슬슬 움직여볼까?
제발, 미안해. 응? 미안해, 제발. 어? 너가, 뭐야, 나갔네? 뭐야, 나갔어? 야! 아, 이 새끼.
갸스끼네요.
천군 아홉 개 아직 구입 못 하셨어요? 네. 도와드릴까요? 네. 네. 아니, 네, 네. 돈 좀 주세요. 아니, 돈 좀 빌려주실 수 있나요? 와, 이 새끼 진짜 나갔네. 와, 나 진짜 얘 진짜, 와, 얘 진짜 나갔어. 와, 나 진짜 화나네, 진짜. 와, 얘 진짜 나갔어. 광말구 얘 진짜.
슬슬 움직여볼까?
돈을 빌려주신다면 두 배로 드리겠습니다.
슬슬 움직여볼까?
아홉 개 드릴게요. 유기전으로 오세요. 헐! 아홉 개 주신대! 아!
꼭 이겨야지.
아! 아!
육십사 개로 전개를 할
아,
이번에도 꼭 이겨야지.
아,
나를 시험하는
뭐야, 나 봉인돌 사백 개 다 있네? 아, 아직도 사백 개 있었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예.
갸스끼네요.
뭐야. 조련사 환, 전직합니다.
인정받지 못할 것이.
세 개지, 이거. 아, 맞다. 세 개다. 나이스! 청룡 오케이. 기린 청룡 완벽하고요. 이거 오십 개. 맞지? 전직 설명. 청룡부 봉인사 두 개. 이야, 평렙 일짜리 됐어요, 여러분들. 됐어요. 아, 드디어 고심 끝에 드디어 했어요. 예. 그러면 이제 증장천왕 이제 보너스 과연 몇일까? 예.
당신은
이백삼십육. 와, 진짜 개구대기다, 진짜. 와.
갸스끼네요.
예, 평렙 일짜리고요. 그러면은 여러분, 뭐야? 아, 나 이 새끼. 야. 아, 맞다. 내가 차단했구나. 아, 몰라. 안 해. 대화 안 해.
조심들 하세요.
그러면은
조심들 하세요.
어, 사냥해볼게요. 오, 뭐야? 뭐 다 사니까 왜 일억 이천 주시는 거야? 아,
슬슬 움직여 볼까?
아니, 여러분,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십사 기로 전개를 알 수 있.
얘, 얘 팔십 점 찍고 백연방울 저거 끼워줘야 되잖아.
나를 시험하는
갸스끼네요.
다 제 손바닥 아닙니까?
오케이, 왔습니다. 아, 뭐야, 왜 생명을 찍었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슬슬 움직여. 당신은 실력이 있나요? 일 번, 이 번 부대.
아이, 계약한데?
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제 손바닥 아닙니까? 이 번 부대, 일 번 하세요.
갸스끼네요. 안 볼란다. 와, 나 진짜 저렇게 말하는 사람 진짜 너무 싫다, 진짜. 어? 안 먹으면 혼자 보지 마세요. 그걸 채팅에 꼭 씁니까? 야, 너 나가. 잠깐만. 나도, 나도 너 싫어, 가스끼야. 너도 나가. 와, 나 진짜 너무 싫네, 진짜.
슬슬
아니, 못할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제가 사과드렸죠? 죄송하다고. 와, 진짜 짜증나네, 진짜.